그리고 오늘부터 마가복음을 이렇게 나누면서 하나님께서 또 우리에게 어떤 새로운 은혜를 부어주실까, 또 그것을 기대하면서 하나님의 놀라운 그 사랑을 또 그 말씀을 경험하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또한 소망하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성도님들 우리 잘 다 알다시피 어, 신약 성경은요, 이 복음서와 또 역사서와 서신서 그리고 예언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 권의 이 복음서, 우리 뭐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하는 것처럼 이 네 권의 이 복음서에서 이 요한복음을 제외한 세 가지의 복음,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요, 공통된 이 관점에서 기록했다라고 해서 공관 복음이라고도 불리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 요한복음까지 합쳐서 이 사복음서는요, 이 네 명의 각각 쓴 저자가 그 예수님을 각자 자신만의 독특한 그 시간, 시각과 이 관점에서 그 예수님을 소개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는데요. 이 마태복음은 왕으로서의 예수님, 그리고 마가복음은 종으로서의 예수님, 그리고 누가복음은 인자로서의 예수님, 그리고 마지막 요한복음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 한 분을 다르게 묘사한, 똑같은 예수님을 봤는데 이 네 명의 저자가 예수님을 바라보며 이 다르게 묘사한 거군요. 각각 그들이 사역했던 대상이 달랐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마태는요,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사역했습니다. 그래서 왕이신 예수님을 강조했고요. 마가는 그 시대의 지배계급, 지배계급이었던 로마인들을 대상으로 했기 때문에 인간을 섬기기 위해 오신 종으로서 예수님을 강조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누가는 헬라인, 바로 이방인들을 대상으로 했기 때문에 바로 철학적인 관점에서 예수님의 인성을 강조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마가복음은요, 이 다른 마태, 누가, 요한복음서에 비하면 좀 짧고 또 간결하며 아주 극적인 이 문체로 기술하고 있는데요. 이 마가는 예수님의 탄생을 생략하고 바로 본론부터 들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일 장의 우리말 성경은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라는 순서로 되어 있지만, 이 헬라 원문은요, 그걸 보면 우리 성경에서 바로 이 시작이라고 해석된 아르케라고 시작되어지는데요. 그 단어는요, 태초, 또 본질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마가는 무엇에 대한 첫 시작인가에 대해서 얘기할 때 바로 복음의 첫 시작이다 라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이라고 하는 이 기쁜 소식은 무엇입니까? 우리 각자가 처한 상황에서 또 우리 각자 우리에게 이루어진 그 환경에 따라 그 좋은 소식은 다를 것 같습니다. 이 생활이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은 아, 취업 혹은 연봉 인상 또 승진, 그런 소식이 바로 그들에게는 복음이겠고요. 또 아이를 간절히 원하는 부부에게는 그 임신 소식이 바로 복음일 것입니다. 난치병 환자에게는 아, 치료약이 발견됐습니다 라는 그런 소식이 바로 복음일 것입니다. 마가는 이러한 개개인 차원을 뛰어넘어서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근본적인 복음의 시작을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다라고 선포하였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요, 예수님은 나사렛 출신의 청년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그런데 그 예수가 바로 헬라어로 그리스도, 히브리어로 메시아, 즉 예수가 메시아라는 사실이 바로 우리 인류에게 있어서 아주 큰, 가장 큰 기쁨의 소식이다. 바로 첫 시작이다라고 마가는 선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나사렛 예수라는 청년이 이렇게 어떻게 인류의 메시아가 될 수 있는가에 대해서 마가는요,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렇기 때문이다 라고 밝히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복음은요, 다른 데 있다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승진이나 어떤 다른 우리에게 우리 인생이 뭐 펴지고 또 좋아지고 하는 그런 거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이 단순한 문장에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복음이 함축되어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복음은요, 누구에게나 복음으로 다가오지 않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를 믿는 사람에게는요, 바로 그 말씀이 복음이지만 믿지 않은 사람들에게는요, 그것은 복음이 아니라 심판이라는 것입니다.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들의 차이는 무엇입니까? 바로 오늘 본문에 의하면요, 회개라는 것입니다. 본문에 인용된 그 이사야 선지자의 삼 절 말씀, 너희는 주의 길을 예비하라 라는 의미는 바로 너희들 회개해야 돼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침례 요한은요, 광야에서 침례의 그 회개의 침례를 전파하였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도 사역을 하시면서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라고 선포하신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회개는 자기의 죄를 자복하는 것입니다. 자복하는 것은 죄를 고백하는 것과 다시는 그 길로 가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죄를 고백한다는 것, 옳은 길로 다시 가겠다는 것은 바로 자기의 죄가 무엇인지 깨달았을 때 가능한 것입니다. 이 우스개 이야기로요, 결혼한 남성들, 저도 결혼했지만 이 결혼한 남성들이 이야기하는 그 연애 초와 결혼 초에 부부싸움을 한 후에 가장 힘든 일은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바로 아내에게 또 사고 이제 뭐야 싸움이 나고 나서 아내한테 아 잘못했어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아내가 아니 무엇을 잘못했는데 라는 질문을 받을 때가 가장 어렵다고 한다는 것이에요. 그 모두 그런 것은 아니지만 여자에 비해 남자들이 좀 약간 둔한 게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가 무엇을 잘못해서 아내가 화났는지 잘 모르겠는데 아내가 꼭 집어서 아, 뭘 잘못했어? 라고 얘기하면 아, 우물쭈물 이렇게 하다가 무엇을 잘못하면서 무엇을 잘못한지도 모르고 나한테 잘못했다고 얘기했어? 라는 그런 아내, 그런 아내가 더 화를 낸다고 그런 모습이 그 남편들은 참 어려운 모습이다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여러분, 이야기를 생각하면서 이 전도하기 어려운 사람은요, 스스로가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깨끗하게 살았다고 자부하는 사람들입니다. 일반적으로 사람은 자신의 잘못을 알고 있습니다. 도덕적 또는 윤리적인 죄는요, 쉽게 수긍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종교적인 차원에서의 죄는요, 많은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쉽게 인정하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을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들의 차이는요, 바로 종이의 그 양면과 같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죄인임을 고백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믿을 수 있지만 자신의 죄인임을 모르는 사람은요, 하나님을 믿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인임을 깨달을 수 있겠습니까? 바로 오늘 팔 절의 말씀입니다. 너, 나는 너희에게 물로 침례를 베풀거니와 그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침례를 베푸시니라. 성령으로 침례를 베푸시느니라. 라는 이 침례 요한의 말은요, 바로 성령으로 말미암아 자신의 자신이 죄인이다, 죄인이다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고 바로 죄를 회개할 수 있다라는 그런 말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지 않고서는 자신을 바로 바라볼 수 없다라는 그런 이야기와 마찬가지죠. 본문에는 예수님이 침례 요한에게 나와서 이 침례를 받는 장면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침례는 죄인들만 받는 것인데 죄인이 아닌 예수님이 왜 침례를 받으셨을까? 라는 그런 의문이 들기도 합니다. 마태복음 삼 장에 보면요, 같은 장면이 나오는데 침례를 받으러 온 예수님을 보고 침례 요한이 깜짝 놀라서 침례 주기를 거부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서야 예수님이 침례를 받으셔야 하는 의미를 깨닫고 예수님에게 침례를 베푸시는, 베푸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즉 예수님은요, 죄인이 아니었지만 예수님이 죄인으로 간주되어 십자가에 돌아가셔야 인간을 향하신 그 하나님의 그 뜻, 의가 이루어진다는 것을 침례 요한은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인간으로까지 오신 것도 우리에게 너무나 감사한 일인데 죄인으로 더욱 낮추어져서 또 피조물이자 죄인인 인간에게 안수를 그 받는 예수님의 겸손한 그 모습을 보며 하나님은 십일 절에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오늘 본문을 보며 알 수 있습니다. 십일 절에서 예수님은 자신을 낮춤으로 이 엄청난 승리를 얻으셨습니다. 그런데 바로 십이 절부터 예수님의 시험이 시작됩니다. 그런데 이 시험의 주체는요, 사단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성령님이셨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성령님이 예수님을 광야로, 광야로 몰아내셔서 시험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늘 기쁨과 평안함이 넘치지 않고 때로는 역경과 또 때로는 고난 속에서 허덕일 때가 많이 있다는 것을 뭐 우리는 잘 느끼고 있습니다. 이러한 역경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합니다. 아니, 내가 하나님 믿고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데 왜 나에게 이렇게 어려움과 고난을 주십니까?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아, 시험의 주체가 이 사단이 아니라 성령님이셨구나 라는 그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욥을 시험한 주체는 사단이었지만 사단은 하나님의 허락하에 욥을 시험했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즉 시험이 가까이에 있는 것은, 시험의 가까이에는 바로 사단도 있고 하나님도 계신다는 것입니다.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침례 받음을 기뻐하시면서 자랑하셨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회개하고 하나님의 은혜에 충만한 모습을 보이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며 우리를 자랑하고 계시겠구나. 예수님과 마찬가지로 우리도 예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시겠구나라는 것들을 우리도 알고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그 시험 속에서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기억해야 하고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섭리하심과 그에 대한 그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소망을 내려놓아서는 안 되는구나라는 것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다음 본문에 요한이 잡힌 후에 예수님은 복음을 전파하는 본문이 나옵니다. 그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내가 요한과 같이 쇠할 때 비로소 내 속에 있는 예수님이 흥하게 되는구나 라는 것들을 깨닫게 된다는 것이에요. 주님을 드러내는 길은요, 나를 죽이는 길밖에 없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나를 드러내면 예수님이 나오실 틈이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우리는요, 세상 사람들로부터 아, 저 사람은 별 볼 일 없는데 저 속에 있는 예수님은 참 위대하신 분이구나 라는 것들을 들으며 살아야 한다는 것이에요. 십육 절에서 이십 절에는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시는 장면과 자신이 하던 일을 모두 내려놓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모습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당신의 제자로 불렀던 사람들은요, 모두 자신의 삶의 자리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물을 던지던 시몬과 베드로는 그물을 버리고 따랐으며, 또 배에서 그물을 깁고 있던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께서 부르시자 그 아비와 삭은 그 배를 버리고 따랐다는 말씀을 통해서 아, 내가 예수님을 믿고 나서는 아, 무엇인가 이 버리는 삶을 살아야 하는구나. 그런 삶을 살 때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쓰임을 받고, 쓰임을 받을 수 있는구나라는 것들을 오늘 알 수 있습니다. 이거 여러분 우스갯말로 예수님을 따른다 하면서 이 뭐 하나라도 이렇게 버린 것이 있어야 나중에 예수님께 할 말이 있지 않겠습니까? 아, 내가 이거 예수님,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 이것도 내려놓고 주님 옆에 나아갔습니다라고 이렇게 어, 즐겁게 얘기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이들을 부르시면서 나를 따르라, 내가 너희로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사람 낚는 어부가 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을 고백하는 우리의 영원한 롤모델은 바로 예수님 한 분이십니다. 우리의 영원한 롤모델이신 예수님만 따라가면 우리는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사람 낚는 어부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기도하신 것처럼 우리는 기도하고, 예수님이 순종하신 것처럼 우리도 순종하고, 예수님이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사랑을 하고, 예수님이 용서하신 것처럼 우리도 용서하면 그런 삶을 살 수 있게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삶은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때 은혜가 넘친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자, 다음 본문의 이야기를 보겠습니다. 제자들을 거둔 예수님께서 하신 사역입니다. 제자들과 함께 한 예수님께서 가장 먼저 하신 일은요, 갈릴리 호수 한 마을인 그 가버나움의 안식일의 회당에서 사람들에게 말씀을 선포하신 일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라는 청년의 말씀을, 청년의 말씀을 듣고 아주 깜짝 놀랐다는 것입니다. 청년 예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이 하나같이 지금까지 그 똑똑하다는 그 서기관들의 입을 통해서도 단 한 번도 들어보지 못했던 그 말씀, 바로 그들의 폐부를 찌르는 말씀이었기 때문에 그들은 놀랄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에요. 다들 갑작스러운 그 청년 예수의 등장과 그의 전하는 말씀에 놀라고 있을 때 또 하나의 놀라운 사건이 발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그 거룩한 회당 안에 귀신 들린 사람이 있었다는 거예요. 귀신 들린 사람이 예수, 그 예수를 보고 외칩니다. 나사렛 사람 예수님, 왜 편안하게 살고 있는 우리를 간섭하려 하십니까? 우리를 없애러 오셨습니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지 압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거룩한 분이십니다. 라고 이야기하며 청년 예수 앞에서 벌벌 떨고 있는 모습에 그들이 더욱더 놀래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내쫓아버리는 모습을 보고 그 사람들은 아, 예수님을 다시 한번 바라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소문은요, 순식간에 이 갈릴리 지역에 퍼졌다는 것을 오늘 본문에 알 수 있다는 것이에요. 예수님은, 예수님의 그 귀신을 쫓아내는 사역은요, 마가복음 일 장에 기록될 정도로 예수님의 중요한 사역 중에 하나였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늦게까지 자신을 찾아온 병자들과 힘든 사람들을 치료하느라 아주 피곤할 법도 하셨는데, 바로 다음날 새벽 일찍 예수님은 한적한 곳으로 나가셔서 기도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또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그 마르지 않는 그 능력, 그 권능의 샘물이 바로 기도였구나라는 것도 우리는 깨달을 수 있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도 자신의 권능을, 그 자신의 권능을 자기에서 찾는 것이 아니라, 그 능력을 자기 안에서 찾는 것이 아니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께 공급받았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도 이처럼 자기만의 개인 기도를 가졌구나라는 것들 사실을 보면서, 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수님께, 예수님을 닮은 그 삶을 살아가며 더욱 하나님께 개인 기도의 시간을 가져야 하는구나라는 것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마지, 마가복음의 그 일 장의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어느 날 한 나병 환자가 예수님을 찾아와 자신의 병을 치유해 주실 것을 간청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나병 환자를 불쌍히 여기신 예수님께서는요, 그 나병 환자의 그 자신을 향한 그 믿음을 보시고요, 순수 그 나병 환자의 몸에 손을 내시고 치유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처럼 예수님에 대한 그 믿음을 통해 나병 환자가 자신의 병이 치유되자 이내 예수님께서 부탁했던 그 부탁을 잊어버리고 그냥 저버렸다는 것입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다시 한번 우리 인간의 나약함을 깨닫게 된다는 것이에요. 구약 성경에 나오는 그 히스기야 왕, 여러분 히스기야 아시죠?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그 생명을 연장해 주시옵소서라고 아주 기도로 간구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간구를 들어주셔서요, 그에게 십오 년의 삶을 주셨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히스기야는 그 오히려 그 하나님께 받은 그 십오 년의 삶을 자신을 위해서 탕진했고 결국 그는 악한 왕으로 평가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는요, 우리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에 대해서 우리는 그 응답만을 바라보고 응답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응답받은 이후의 삶을 내가 어떻게 살아가느냐, 그거에 따라서 우리의 나중에 평가가 갈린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응답 주셨구나. 그러면 그 응답을 받고 땡이 아니라, 아, 그 응답 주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아, 그 은혜를 생각하면서 더욱 하나님의 그 자녀로서의 삶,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삶을 더 잘 살아가겠구나, 살아가야겠구나, 그런 노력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것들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새벽에 이 각자의 기도 제목으로 하나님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 간구로 나아갈 때 그 나에게 향한 그 은혜, 나를 향해 내미시는 그 주님의 사랑의 손길을 느끼시기 바랍니다. 또 그 손길, 손길에 감사하면서 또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어, 복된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 기대하셔야겠습니다. 또 그 받은 응답에 우리가 안주할 것이 아니라 주님 오늘 나에게 부어주신 그 은혜 감사합니다. 그리고 접어두는 것이 아니라 그 은혜를 생각하며 그 은혜를 기억하며 주님 앞에 머물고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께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